이는 하나님의 선물이라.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고백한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의 은혜가 우리가 받은 선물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의 선물을 받은 우리에게는 이 책임과도 같은 일이 있다는 것인데요. 여러분, 혹 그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받은 구원의 선물을 가지고 우리가 감당해 나아가야 할 책임과도 같은 일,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행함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에 근거한 선한 행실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가지고 이 은혜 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야고보서 2장은 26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오늘 우리는 구원이라고 하는 이 선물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 믿음에서 나오는 이 선한 행실이 있어야 하고 그 선한 일을 통해서 이 세상을 살려야 하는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행함을 통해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 가야 하는 책임이 주어졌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행함이 있어야 하고 그 행함을 통해 세상을 살리는 책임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선한 행실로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 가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른 그 어떤 것보다 이 행함이라고 하는 우리가 행해야 하는 책임을 통해서 이 시대 무엇을 살리며 나아가야 할 것인지를 생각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의 선한 행실을 통해 살려야 할 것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이 믿음 있는 행실을 통해 어떤 것들을 살려야 하겠습니까? 또 어떤 것을 살릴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렇게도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우리가 살려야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먼저 우리 자신이 아닐까 하는 겁니다. 오늘 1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물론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께서 이 세상 풍조 가운데서 사단의 지배를 받던 우리를 살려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고 하는 말씀이지만, 이 말씀이 가르치는 그 구체적인 의미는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라고 하는 말씀이 아닌가 합니다. 우리가 이전에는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돌아보라는 말씀이 이 말씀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전 모습, 우리가 돌아보아야 할 이전 모습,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오늘 2절 말씀은 그 상반절을 통해 그때의 너희는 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그리고 3절 하반절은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여러분, 우리가 이전에 우리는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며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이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전에 우리는 우리 욕심에 따라서 우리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행하던 진노의 자녀들이었다는 겁니다. 마치 바울이 자신을 향해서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라고 고백하듯이 오늘 우리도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모습, 과거에 우리의 그 모습을 돌아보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이 요구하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오늘 말씀은 우리의 이전 모습을 돌아보라고 하겠습니까? 왜 이전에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라는 것을 다시 생각하라고 하겠습니까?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지금 우리는 이전의 모습을 그대로 답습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지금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이전처럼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항상 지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는 이전과도 같은 삶을 살지 말라고 하는 것이 우리 이전의 모습을 돌아보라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우리를 살리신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의 그 크신 은혜를 항상 기억하고 우리를 살리신 그 은혜를 되새기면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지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먼저 우리 자신을 살려야 하는 겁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살리셨듯이 지금 우리의 모습이 어떤지 돌아보면서 늘 살아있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혹 영적으로 게으르고 나태한 우리 자신을 깨워야 하고 영적으로 죽어있는 영을 살려야 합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늘 깨어있는 삶, 살아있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어떤 분이 말씀하시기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즘 세상은 아무리 결단하고 결단해도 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는 시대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평가하기를 아무리 결단해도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없는 시대라고 했습니다. 오늘날은 죄의 유혹을 너무나도 쉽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시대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 그런 것 같지 않습니까? 이 시대는 우리가 아무리 결단하고 결단해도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없는 그런 시대인 것 같지 않습니까? 똑같은 죄를 반복해서 지을 정도로 죄의 유혹에 빠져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시대인 것 같지 않습니까? 오늘날은 그런 시대입니다. 이 시대는 우리의 영적인 삶이 날마다 메말라 가고 있는 시대이고 우리의 영이 죽어가는 시대입니다. 진리를 분별할 수 없을 정도로 부패해져 가는 시대가 이 시대이고 진리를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사라져가는 시대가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왜 오늘 이 시대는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없는 시대이고 왜 오늘 우리의 영은 이렇게 메말라 가고 있겠습니까? 물론 이 시대를 탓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시대는 마지막 시대이고 마지막 시대는 사단이 우는 사자와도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아다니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전서는 5장 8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 시대는 마지막 때가 되어 사단이 더욱 발악하고 있는 세상이기 때문에 죄의 유혹이 더욱 심하고 그 죄의 유혹 속에 이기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 우리의 책임도 없잖아 있다 생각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행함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서의 선한 행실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 우리의 행함이 사라졌기 때문에 우리의 영이 말라간다는 것은 이 행함이 우리의 영혼을 부요하게 한다고 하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에게서 나오는 이 진정한 행함은 우리가 받은 구원에 대한 이 감사의 보답으로 표현되는 것이기 때문에 행함이 사라졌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이 감사의 마음이 사라졌다는 뜻이고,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에서 나오는 행함이 사라지니 우리의 영은 이 피폐해져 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 우리에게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 감격, 감동이 더 이상 나타나지 않는데 어떻게 우리의 영이 예전과 같을 수 있겠느냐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이 이전과 다르고 주의 은혜에 대한 갈급함이 어제 같지 않은데 어떻게 우리의 영이 새로워질 수 있겠느냐는 겁니다. 우리의 영은 날마다 죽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죽어가는 영을 살려야 한다는 겁니다. 참된 믿음의 사람으로 다시금 소생해야 합니다. 바로 거기에 이 행함이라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감격, 감동, 감사가 새로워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참된 감사가 회복될 때, 그 감사로부터 나오는 진정한 행함이 있을 때 우리의 영은 살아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감격과 감동을 다시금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1절 말씀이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라고, 예수님께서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듯이 우리를 죽음에서 건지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은혜와 우리 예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되새기면서 다시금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서 새로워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새로워진 그 은혜를 인하여서 우리의 영이 살아 늘 깨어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또 하나, 이 행함이라고 하는 책임 있는 삶을 통해 우리가 살려야 하는 것은 바로 이 세상입니다. 우리의 선한 행실을 통해 우리는 이 세상을 살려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해 하나님 없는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을 살려야 하고, 구원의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해 하나님을 떠나 소망 없이 살아가는 이 시대를 오늘 우리는 살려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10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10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실 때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셨다고 하시는 말씀인데요. 근데 이 말씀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 이런 결론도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믿음을 가진 우리들의 삶을 통해 세상을 살리라는 겁니다. 세상을 살리는 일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셨다고, 그 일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목적이라고, 그래서 선한 일을 통해 세상을 살리라고 하는 것이 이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행위나 의로 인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구원은 믿음으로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의를 자랑하지 말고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앞에 감사히 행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통해 세상 속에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라는 것이 바로 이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것 같습니까? 오늘 우리는 세상을 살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마치 이 구원이라는 것이 우리의 의나 행위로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 자신을 자랑하고 우리의 의를 드러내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어떻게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떻게 선한 일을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있느냐는 겁니다. 사실 오늘 이 시대는 믿음을 가진 우리들의 이 거룩한 삶, 진실한 삶이 아니면 이 시대를 살릴 수 없다 생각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이 책임감 있는 삶을 살지 않으면 이 교회는 세상 속에서 점점 작아질 뿐입니다. 세상 속에서 교회의 역할은 점점 사라질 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교회로서의 영향력을 잃어버리면 교회로서의 존재 가치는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땅의 교회, 오늘 우리 교회, 이 세상에 끼치는 영향력이 어떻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세상을 향해 교회를 본받으라고 당당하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1장 1절을 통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처럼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세상을 향해 그렇게 담대하게 교회를, 우리를 본받으라고 외칠 수 있겠느냐는 겁니다. 그 일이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자신 있게 외칠 수도 없습니다. 그래도 이전에는 예수님을 믿는 자부심이라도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부끄럽게 여길 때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참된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데, 그래서 진리를 가진 우리가 세상 앞에 담대해야 하는데, 진리를 가지고서도 세상 앞에 담대하게 서지 못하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오늘 우리는 이 세상의 본이 되지 못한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우리는 등경 위에 빛이 되어 이 세상을 환하게 밝히는 빛이 되어야 하는데, 맛을 잃어버린 소금이 되어서 바깥으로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히고 있는 이 현실임을 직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교회된 우리는 이 세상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좋은 영향력, 거룩한 영향력을 끼쳐야 합니다. 세상을 향해서 당당하게 교회를 본받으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13절로 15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어버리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예수님은 우리를 소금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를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오늘 우리가 소금이 되어 이 세상의 부패를 막아야 한다고 하는 그런 의미이고, 등불이 되어서 세상에 거룩한 빛을 비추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거룩한 빛을 비추어서 사람들에게 복음이신 예수님을 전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거룩한 빛으로 다시금 태어나야 합니다. 맛을 잃은 소금이 되어 세상 사람들에게 밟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착한 행실로 다시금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합니다. 요즘은 제가 산을 잘 오르지 않고 있지만 저는 산을 타는 것을 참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언젠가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인 이 에베레스트도 정복해야 되겠다, 그런 이 허황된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에베레스트 산을 비롯해 히말라야에 있는 이 8,000m 이상 되는 그 고봉, 이 높은 봉우리의 그 12 봉우리를 오른 이 산악인 이 엄홍길 씨가 그런 말을 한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는 산을 오를 때마다 항상 그런 마음을 가진다고 하는데요. 이 산에 대한 경외심을 가지고 산이 자신을 받아줄 때까지 낮아지고 겸손해진다고 합니다. 그 산이 높은 산이든 아니면 집 뒤에 있는 작은 동산이든 산을 오를 때마다 그 산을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이 산을 정복할 수 있다고 하는 교만한 마음도 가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산이 나를 받아줄 때까지 산 앞에 낮아져서 마치 신을 섬기듯 낮은 마음을 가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산을 오를 때 산의 정상을 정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도 믿음의 사람으로서 변함없는 마음으로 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않고서는, 또 한결같은 마음으로 거룩한 삶을 살지 않고서는 세상이 우리를 받아주지 않는다는 생각을 합니다. 세상 앞에 낮아져서 진실한 마음으로 세상을 사랑하지 않으면 이 세상은 결코 믿음을 가진 우리를, 교회를 받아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세상이 우리를 받아줄 때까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받아줄 때까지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때로 교회가 이 사랑이라고 하는 가면을 쓰고 마음껏 자신의 욕심을 채워 이 세상을 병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실하게 살아가는 그 삶을 회복함으로 다시금 이 세상에 그리스도 예수의 그 밝은 빛이 드러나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거룩한 행실과 경건을 다시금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진실하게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 후서를 보면 3장 11절 이하의 말씀에 이런 말씀을 기록을 하십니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고 하시면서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고 하십니다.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고 하시듯이 거룩한 행실, 이 경건의 삶을 회복하셔야 됩니다. 그 삶을 통해 이 세상을 살려야 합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그것이 생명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런 뜻에서 우리가 계속하고 있는 태신자 전도도 마찬가지라 생각하는데요. 전도도 이 세상을 살리는 일이고 전도도 사실은 거룩한 행실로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이런 내용의 글을 썼습니다. 당신이 내게 입을 열어 성경을 강론해 보라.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의 말씀 중에 모든 난제를 다 풀어서 강해해 보라. 내가 전도를 받을 것 같은가? 당신이 내세우는 성경, 당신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지식으로는 사람을 전도할 수 없다. 전도라는 것은 행실로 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얼마든지 전도할 수 있지만 이 말이 전혀 허황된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전도에도 행함은 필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을 닮은 거룩한 삶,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진실한 삶이 나타나게 될 때 그 모습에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께로 나아오고자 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전도는 물론 삶이기 이전에 이 선포이기는 하지만 이 세상을 감동시키는 선한 행실이 있을 때 사람들은 복음을 더 잘 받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교회인 우리에게는 이 분명한 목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을 살리는 일입니다. 우리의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삶으로 세상을 살리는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이 우리를 받아줄 때까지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하고 소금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거룩한 행실과 또 경건을 회복하셔서 세상을 살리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겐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주어진 구원이라고 하는 놀라운 선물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구원이라고 하는 선물과 함께 행함이라고 하는 구원받은 자의 책임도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구원받은 자의 책임을 통해 오늘 소망을 잃어가는 이 시대를 살려내는 사명이 있다는 것을 잊어서도 안 됩니다. 세상이 다시금 우리를 받아줄 때까지 깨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묵묵히 감당해야 한다는 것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일에 먼저는 우리의 영혼이 구원의 그 감격을 되새김으로 다시금 새로워져야 하고, 또 우리의 믿음에서 나오는 거룩한 행실과 경건의 삶을 회복해야 합니다.
여러분, 구원의 감격과 그 은혜에서 나오는 거룩한 행실과 경건의 삶을 통해 다시 한번 이 땅 가운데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400.